창세기 삼십이 장 찾으셨으면 함께 같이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야곱이 세일 땅 에돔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라 하였더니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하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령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암염소가 이백이요 숫염소가 이십이요 암양이 이백이요 숫양이 이십이요 젖나는 낙타 삼십과 그 새끼요 암소가 사십이요 황소가 열이요 암나귀가 이십이요 그 새끼 나귀가 열이라. 그것을 각각 떼로 나누어 종들의 손에 맡기고 그의 종에게 이르되 나보다 앞서 건너가서 각 떼로 거리를 두게 하라 하고 그가 또 앞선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만나 묻기를 네가 누구의 사람이며 어디로 가느냐 네 앞에 것은 누구의 것이냐 하거든 대답하기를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오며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하라 하고 그 둘째와 셋째와 각 떼를 따라가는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도 에서를 만나거든 곧 이같이 그에게 말하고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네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그 예물은 그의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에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기도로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어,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한 가정을, 가업을 이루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야곱에게는 집으로 돌아오게, 고향으로 돌아오게 합니다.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할 때에 이제 야곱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출발을 했고 돌아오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사자들을 보내어서 그를 만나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그곳을 마하나임 그렇게 이름을 붙였는데, 그러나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순종하고 이제 돌아오는 야곱이긴 하지만 그 안에는 큰 두려움, 두렵고 답답함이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순종하고 또 하나님 지키는 그 어떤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지만, 그러나 내 안에 어떤 특별한 이 염려거리, 두려움거리, 이 답답한 문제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는 문제, 야곱에게 있어서는 형 에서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먼저 사자들을 보내어서 이 에서에게 문안 인사를 하게 합니다. 그런데 들려오는 소식은 그냥 반갑게 맞아주는 형 에서가 아니라 사백 명을 거느리고 온다. 이 얘기를 듣고 야곱은 더 큰 두려움 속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큰 두려움에 빠지니까 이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두, 처음에는 떼를 두 떼로 나누어서 한 떼를 치면 절반은 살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도 하여튼 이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고, 그래서 또 이제 에서에게 선물 공세, 선물을 보내기 위해서 소떼나 양떼, 뭐 낙타, 뭐 이렇게 쭉 이렇게 많은 예물들을 그것도 한꺼번에 보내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차례대로 차례대로 하나씩 하나씩 보내면서 이 야곱이 강조하고 하고자 하는 것은 어떻게 하든지 형 에서의 마음, 에서의 그 감정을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것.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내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형의 감정을 푼다. 이 형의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야곱의 입장에서 보면 이것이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지금 해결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형 에서의 감정, 분노의 감정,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마음. 이십 년 전에 이제 이 에서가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그 마음이 지금도 남아있다는 것. 이것 때문에 형 에서의 감정을 풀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도 우리가 풀어야 될 문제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는 골몰이 생각을 하고 방법을 연구를 합니다. 코로나라고 하는 이 문제도 우리가 풀어야 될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 또 경제적인 문제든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야곱은 머리를 써서 떼를 두 떼로 나누기도 하고, 또 선물을 공세, 선물 공세를 하기도 하고, 선물도 한꺼번에 주는 것도 아니고 하나씩 하나씩 차례대로 계속해서 선물을 보내어서 어떻게 하든지 형 에서의 야곱, 에서의 마음, 감정, 그 감정을 풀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야곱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에서의 감정이 풀어지는 것은 결코 선물로 되어지지 않는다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다 이 야곱은 또 떼를 다 보내고 얍복강에서 그 유명한 이 천사와 씨름을 하는 그런 과정을 겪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무엇을 하게 하시는가를 우리가 보게 되는데, 흔히 얍복강가의 기도 그러면 밤새도록 열심히 하는 기도, 이렇게만 쉽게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 얍복이라고 하는 그 지명 이름, 얍복강이라, 얍복이라고 하는 것은 뭐 이 요단강으로 흘러가는 작은 지류인데, 겨울물 같은 그런 작은 강인데, 얍복이라고 하는 그 이름의 그 뜻은, 그 원어는 바카크라고 하는 뜻인데 이건 비워진다, 부서진다 하는 뜻입니다. 또 발라크라고 하는 단어도 있는데 황무하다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얍, 얍복이라고 하는 단어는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비워지고 부서지고, 그래서 내 안이 다 완전히 황폐되어 버린, 내가 완전히 부서지는 그런 것이 바로 얍복강이라고 하는, 얍복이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입니다. 그 장소에서 이 야곱이 열심히 하는 것이 바로 한 사람과 씨름을 합니다. 그런데 결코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서 그 일을 하게 하셨는데 결국 마지막에 이제 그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쳐서 이제 야곱이 그저 야곱은 그래도 허벅지 관절을 치고 그래서 이제 져야 되는데도 그래도 붙들고 늘어지는 것. 그래서 결국은 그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는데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라고 하는 것, 이 허벅지라고 하는 것은 이 야레크라고 하는 것은 넓적다리, 허리 그런 단어인데 바로 이것은 바로 사람의 어떤 힘을 얘기하는 인간의 기초, 생의 원천. 그래서 어, 신약 성경에 보면 레위가 야곱의 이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났다, 허리에서 태어났다 하는 표현, 그것이 바로 이 넓적다리 야곱의 그 허벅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허벅지를 친다는 얘기는 사람의 기초를 무너뜨린다는 그런 개념입니다. 관절이라고 하는 카프라고 하는 단어도 이제 어떤 권세, 지배를 상징하는 그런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인간적인 자기의 어떤 그 권세, 힘, 그것의 기초, 이것이 바로 허벅지 관절인데 이것을 쳤다는 것, 그래서 절개됩니다. 물론 이제 이것을 절개함으로써 이제 나가 떨어지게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는 붙들고 늘어지게 하셔서 야곱이 끝까지 붙들고 늘어지고, 그리고 그 내 이름이 뭐냐 해서 새 이름을 주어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 이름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어떻게 만드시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야곱은 자기의 수단과 방법으로 형 에서의 감정을 풀려고 어떻게 하든지 뭔가를 해보려고 했지만 오히려 하나님은 야곱의 문제를 건드립니다. 야곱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무너뜨립니다. 텅 비게 만들어버립니다. 이것이 얍복의 의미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 이름을 줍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보면 하나님과 사람과 겨루어 이겼다 그랬는데 그 원어의 그 뜻을 그대로 정확 직역을 해보면 하나님과 더불어 강해서 힘을 얻어서 강하게 된 자다, 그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더불어 힘을 얻어서 강하게 된 자. 하나님은 야곱을 강하게 만들어 주시는데 무엇이 강하냐 이거죠.
인간이 자기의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지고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것이 강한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부서지는 것, 내 계획과 내 생각이 다 부서지고 내 기초가 무너지고 나의 모든 뜻이 다 폐기되고 오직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 될 때에 이 사람이 강한 자이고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이스라엘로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야 에서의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야곱이 자기 수단과 방법으로 에서의 문제를, 그 감정을 풀려고 애를 썼지만 그 감정을 푸는 방법은 아무런 해결책이 되지를 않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을 내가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애를 쓰고 이런저런 수단 방법을 강구를 해보지만 그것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철저하게 깨어지고 비어지고 부서지고 하나님 앞에 내가 무너지고 내 자신이 다 없어지는 그러한 삶을 통해서 오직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강하게 된 자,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서 힘을 얻어서 강하게 된 자, 이스라엘이 될 때에 이 에서의 문제는 정확하게 해결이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지금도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풀어야 될 많은 문제를 가지고 오늘도 고민하고 그 문제를 풀려고 애를 쓰겠지만 우리의 수단과 방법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무너지는 것, 이것부터 시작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철저하게 은혜를 누리는 사람, 그래서 이스라엘이 되는 것. 그래서 나의 모든 힘, 나의 원천, 나의 기초 이런 것들이 다 무너지고 하나님과 더불어 힘을 얻어 강하게 된 자가 될 때에 우리는 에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하면서 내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내가 생각했던 것, 내가 이루었던 것, 내가 생각했던 계획과 꿈들 이런 것들을 다 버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 하나님과 더불어 힘을 얻는 것, 이런 것만이 오늘 이 시대를 이겨가는 그러한 힘이기도 하고 능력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꿔 놓으셨다는 것. 야곱은 야곱으로서 에서를 이기려고 애를 썼지만 야곱으로서는 에서를 결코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로 바꾸어 놓을 때에 그리고 그 에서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어지는 것은 얍복, 이 철저하게 비어지고 부서지는 그곳에서 내 허벅지 관절, 나의 권세, 나의 힘의 기초, 이 모든 것들을 다 무너뜨려 놓고 오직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될 때에 진정으로 우리는 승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사는 우리 모두가 되고 내 자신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이스라엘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됩시다. 하나님과 더불어 힘을 얻어서 강하게 된 자로서 우리 앞에 놓여 있는 모든 문제를 이겨나가는 능력 있는 그런 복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꼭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귀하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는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이 문제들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이것을 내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 어떻게 하든지 해결해 보려고 애를 쓰는 것, 여전히 야곱의 생활을 살고 있습니다. 에서를 두려워해서 떼를 두 떼로 나누기도 하고 또 선물을 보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은 수단과 방법을 강구하는 것이 야곱의 삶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얍복강에서 그 야곱을 만나 주시고 그의 허벅지 관절을 쳐서 그를 무너뜨리시고 그에게 새 이름 이스라엘을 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우리에게 놓여 있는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의 꿈과 나의 계획과 나의 수단과 나의 방법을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를 쓰는 그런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철저하게 깨어지고 부서지는, 텅텅 비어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시고 오직 주의 은혜로 가득 찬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더불어서 함께함으로 힘을 얻어서 강하게 된 자가 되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이 아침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위로를 얻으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강하게 된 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의 권능을 힘입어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대의 코로나 문제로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 결코 우리 사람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임을 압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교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든든히 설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깨어서 기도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얍복강가에서 야곱이 하나님 앞에서 그 은혜를 받는 그 모습처럼 오늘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성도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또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질병으로 어려워하는 자들도 있고 또 이 모든 것들을 지금도 치료하기 위해서 애쓰는 의사와 간호사들, 인간의 수단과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이 주의 은혜 아니면 알 수 없음을 다시 한번 저들이 깨닫습니다. 수고하는 모든 이들 속에도 은혜 주시고 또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거리두기를 하고 격리를 하고 이렇게 단계가 높아짐으로 많은 자영업자들이 또 사업을 하기도 힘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많은 우리 이웃들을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고 이 땅 위에 주의 자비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성도들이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아버지 결코 흔들리지 아니하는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기도와 예배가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우리 특별히 연약한 모든 성도들을 강건하게 하옵소서. 질병으로부터 치유하시고 또 새롭게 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함께 하시는 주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복된 모든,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깨어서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속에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